쉴 새 없이 쏟아지는 부동산 뉴스 헤드라인을 보면 마음이 조급해지곤 합니다. 어떤 지역은 엄청난 속도로 가격이 치솟는다고 하고 또 어떤 곳은 한순간에 곤두박질치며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죠. 모두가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다, 혹은 이제는 끝났어, 빨리 팔아야 해, 라고 외칠 때 우리는 과연 어디에 귀 기울여야 할까요? 대중의 시선이 한 곳으로 뜨겁게 쏠리는 순간 정작 진짜 가치는 다른 곳에서 조용히 빛을 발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남들이 좋다고 하는 곳에 뒤늦게 뛰어들었다가 후회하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현명한 투자자들은 과연 어떤 시선으로 이 혼란스러운 시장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 영상은 단순히 어디에 투자하면 돈을 번다는 단편적인 정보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주목하지 않는 곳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잠재력을 발견하고 시장의 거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확고한 투자 원칙을 세우는 비법을 함께 찾아갈 것입니다. 즉, 단순한 정보의 나열이 아니라 흙 속에서도 반짝이는 보물을 알아보는 가치를 보는 눈을 얻게 되실 겁니다. 어떠신가요? 부동산 시장에서 나만의 길을 개척하고 진정한 보물을 찾아낼 새로운 여정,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우리는 흔히 보물이라고 하면 당장 눈에 띄는 화려함이나 높은 수익률을 떠올리곤 하죠. 하지만 부동산 시장에서 진정한 보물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눈에 보이는 가격이나 현재의 인기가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대중의 시선이 이미 집중되어 가격이 한껏 오를 대로 오른 곳은 사실상 더 이상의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잠재력은 충분하지만 아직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조용한 지역들, 그곳에 진짜 보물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지금은 평범해 보이는 한 동네의 새로운 광역교통망 계획이 발표되거나 젊은 세대의 인구 유입이 꾸준히 증가하고 혹은 대규모 산업단지나 주거단지 개발 호재가 조용히 진행되고 있다면 어떨까요? 이러한 변화의 미묘한 조짐들을 미리 읽어내고 분석하는 것이 바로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는 첫걸음이 됩니다. 이는 마치 땅속에 묻힌 씨앗을 알아보는 것과 같습니다. 아직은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미래의 거대한 나무로 자라날 잠재력을 가진 씨앗을 말이죠. 일반적인 인식으로는 지금 뜨는 곳에 휩쓸려 몰려가기 바쁘지만 현명한 투자자는 한 발짝 떨어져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래 가치를 분석합니다. 당장 눈앞의 열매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튼튼한 뿌리와 줄기를 가진 나무가 되어줄 곳을 찾는 것이죠. 뉴스 헤드라인은 연일 부동산 시장의 과열과 폭락을 번갈아 외치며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거나 혹은 헛된 기대로 부풀어 오르게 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기사에 일희일비하며 혼란 속을 헤맬 때 진정한 현명한 투자자는 조용히 자신의 자리에서 차분하게 앉아 방대한 자료들을 분석하고 한 잔의 따뜻한 커피 속에서 자신만의 통찰력을 갈고 닦습니다. 주식 시장의 그래프처럼 급등락하는 지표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미래의 가치만을 묵묵히 쫓아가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문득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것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기존의 관념에 의문을 던지고 새로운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깨달음의 문이 활짝 열릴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이러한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대중의 시선이 아닌 자신만의 통찰력으로 미래 가치를 읽어내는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기존의 관념에 물음표를 던지고 새로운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순간 진정한 깨달음의 문이 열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이제 그 문을 열고 들어가 숨겨진 보물 같은 가치를 실제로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지 함께 탐험해볼 차례입니다. 모두가 여기가 뜬다 고 외치며 쏠려갈 때 과연 진짜 보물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많은 이들이 눈앞의 화려함에 현혹되어 뒤늦게 뛰어들었다가 아쉬움을 맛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현명한 투자자들은 이런 군중의 열기 속에서 한 발짝 떨어져 남들이 보지 못하는 잠재력을 발견하는 특별한 눈을 가지고 있죠. 그들에게 보물이란 단순히 지금 가장 뜨거운 곳이 아니라 아직은 흙 속에 묻혀있지만 머지않아 찬란하게 빛날 원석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원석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첫걸음은 바로 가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재정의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흔히 가치라고 하면 번화한 상업지구, 높은 마천루, 이미 완성된 신도시를 떠올리기 쉽습니다만 진정한 숨겨진 가치는 아직 빛을 발하지 못한, 어쩌면 조금은 한적하고 평범해 보이는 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조용하지만 인구 유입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외곽 지역, 혹은 대규모 교통망 확충 계획이나 공공기관 이전 계획이 조용히 추진되고 있는 곳들이 대표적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으로는 그 잠재력을 쉽게 알아차리기 어려울 겁니다. 지역 주민들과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며 동네 분위기에 대한 비공식적인 정보를 얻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아이들의 등하굣길은 안전한지, 동네 마트의 물가는 어떤지, 작은 식당의 점심시간 풍경은 어떤지 등 이러한 일상적인 모습 속에서 그 지역의 활력과 잠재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로만 보던 인구 이동이 실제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계획 중인 개발 호재가 주민들에게 어떤 기대를 심어주는지 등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하는 과정은 마치 퍼즐 조각을 하나하나 맞춰가며 전체 그림을 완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던 정보들이 현실의 풍경과 어우러져 비로소 하나의 통찰력으로 완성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보물의 개념을 재정립하고 현장의 중요성을 깨달으셨으니 다음 시간에는 이 모든 것을 종합하여 시장의 심리 게임에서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방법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진정한 투자자의 길은 그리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현명한 통찰력과 꾸준한 발품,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원칙 속에서 빛을 발할 겁니다. 현장의 땀방울이 만들어낸 소중한 통찰력, 이제는 그것을 바탕으로 시장이라는 거대한 심리 게임에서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비결을 찾아볼 차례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단순히 숫자로만 움직이는 곳이 아니거든요. 마치 거대한 생명체처럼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불안, 탐욕과 공포가 뒤섞여 끊임없이 출렁이는 곳이죠. 모두가 저기가 뜬다 고 외치며 맹목적으로 달려들 때 진정 현명한 투자자는 과연 무엇을 다르게 보고 있을까요? 혹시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조바심에 휩싸여 검증되지 않은 소문에 덜컥 투자를 결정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주변에서 돈 벌었다는 이야기가 들려올 때마다 마음이 급해지고 뒤늦게라도 그 흐름에 올라타야 할 것 같은 강한 압박감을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대중의 심리가 만들어내는 강력한 파도, 즉 쏠림 현상의 민낯이죠. 마치 거대한 무리가 한 방향으로 휩쓸려가는 것처럼 특정 지역이나 상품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일제히 몰리게 되면 가격은 순식간에 비이성적인 수준까지 치솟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열기는 대체로 오래가지 못하고 거품처럼 꺼져버리는 경우가 허다하죠. 뒤늦게 뛰어든 이들은 손실을 떠안은 채 그저 후회만 남기게 되는 씁쓸한 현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목격해왔습니다. 반대로 시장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는 조짐을 보이면 어떨까요? 언론에서는 연일 폭락 임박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쏟아내고 인터넷 게시판에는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는 글들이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많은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져 본래의 가치와는 상관없이 자신이 가진 자산을 급하게 처분하려 들죠. 이른바 패닉 셀링이 시작되는 겁니다. 마치 불이 난 건물에서 탈출하려는 사람들처럼 앞다투어 매물을 내놓으면서 가격은 더욱 빠르게 하락하는 악순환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성적인 판단이라는 것은 정말이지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혼돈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시선을 유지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중의 심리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나침반을 가진 현명한 투자자들이죠. 그들은 시장의 요동치는 파도를 멀리서 관망하며 군중이 한 방향으로 쏠릴 때 오히려 반대편을 바라보는 용기를 가집니다. 모두가 뜨겁게 달아오른 곳에서 한 발 물러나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반대로 모두가 공포에 질려 매물을 던질 때 오히려 숨겨진 가치를 찾아내죠.
이것이 바로 역발상 투자의 핵심 원리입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잠재력을 발견하고 시장의 비이성적인 움직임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은 단순히 정보를 많이 아는 것을 넘어선 통찰력에서 나옵니다. 마치 격렬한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등대처럼 자신만의 견고한 원칙을 세우고 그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죠. 그들은 맹목적인 추종 대신 객관적인 데이터와 현장에서 얻은 생생한 정보, 그리고 자신만의 분석을 바탕으로 상황을 냉철하게 평가합니다. 이러한 판단력은 단순히 책상에 앉아 차트를 분석하는 것만으로는 얻을 수 없습니다. 지역의 작은 변화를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주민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 지역의 미래 가치를 그려보는 과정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겁니다. 대중의 탐욕과 공포가 만들어내는 그림자에 가려진 진정한 가치를 꿰뚫어 볼 수 있는 힘, 그것이야말로 현명한 투자자가 갖춰야 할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겠죠. 시장의 감정적인 소용돌이 속에서 중심을 잡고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투자자의 모습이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원칙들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안목과 인내심을 통해 성공적인 투자를 완성하는 방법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현명한 투자자가 갖춰야 할 가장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 보았죠. 바로 시장의 감정적인 소용돌이 속에서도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으로 중심을 잡는 힘이라고 말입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장기적인 안목과 깊은 인내심을 통해 진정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완성하는 방법에 대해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투자를 이야기할 때 마치 단거리 경주처럼 빠른 시간 안에 큰 수익을 얻는 한방을 꿈꾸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를 찾아 나서는 일은 결코 단거리 경주가 아니죠. 오히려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며 긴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농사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보잘것없어 보이던 작은 씨앗이 시간이 지나 계절이 바뀌고 또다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며 튼튼한 나무로 자라나듯 부동산 투자 역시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볼 때 비로소 그 잠재력이 꽃피우게 되는 것이죠. 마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흐르는 동안 한 지역의 풍경이 서서히 변해가듯 가치 있는 부동산 역시 긴 호흡 속에서 그 진면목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긴 기다림의 시간을 현명하게 견뎌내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투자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시장에 예측할 수 없는 변화와 대중의 요동치는 심리에 휩쓸리지 않으려면 나만의 기준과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하죠. 마치 오래된 투자 고전들을 탐독하며 중요한 구절에 밑줄을 긋고 또 매일매일 자신의 투자 일지를 꼼꼼히 기록하며 스스로의 길을 다져나가는 모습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원칙들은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우리가 표류하지 않도록 든든한 등대 역할을 해줄 겁니다. 한 번의 대박을 좇기보다는 꾸준하고 일관된 원칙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가장 확실한 지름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국 진짜 현명한 투자자는 단기적인 이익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이 발견한 가치를 믿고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대중이 여기가 뜬다 며 너도 나도 달려들어 과열된 시장에 뒤늦게 뛰어들거나 반대로 폭락한다 는 공포에 휩싸여 헐값에 매물을 던질 때 진정으로 현명한 투자자는 오히려 차분하게 자료를 분석하며 자신만의 원칙에 따라 움직입니다. 마치 가족과 함께 여유롭게 차를 마시며 먼 미래를 계획하듯 조급함 없이 평화로운 마음으로 장기적인 그림을 그려나가는 것이죠. 시간이 흘러 대중의 시선을 쫓아가던 투자자들이 시장의 변동성에 휘둘려 후회와 좌절 속에 빠져 있을 때 조용히 자신만의 원칙과 통찰력을 지키며 움직였던 현명한 투자자는 마침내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고 장기적인 성공의 결실을 맛보게 됩니다. 남들이 보지 못했던 작은 가능성을 알아보고 그 가치를 인내심으로 지켜낸 자만이 진정한 보물의 주인이 되는 통쾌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흔들리지 않는 지혜와 확신, 그리고 안정감 속에서 투자의 성숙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불안정한 부동산 시장 속에서 우리가 왜 휩쓸리지 않고 자신만의 통찰력과 확고한 원칙으로 현명한 선택을 내려야 하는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가치를 보는 눈을 키우는 여정이야말로 투자의 본질적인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것은 단지 흙더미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그 안에서 반짝이는 원석을 알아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무엇을 보시겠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관점들을 바탕으로 실제 특정 지역의 사례들을 살펴보며 이 보물 찾기 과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